노선에 대해서 관여를 한 사실이 있다면 저는 장관직을 걸 뿐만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. 자, 이재명 대표 민주당 간판 걸고 붙읍시다.
아, 양평고속도로 일타 강사로 활약을 했었는데 원희룡 출국 금지 당했네.
네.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
야.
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여러분이 선택해 주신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이재명 인사드립니다.
윤석열이가 취임하기도 전이야. 당선되자마자 국토부가 이 고속도로 타당성 조사를 다시 해봐라 라고 의뢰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용역 업체가 이거를 타당성 조사를 해. 그러면서 갑자기 강상면안이 처음으로 등장을 하는 거야. 용역회사 관련자들 대거 대거 출국 금지당했습니다.
그 김건희 땅이 지금 많다는 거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검찰이나 감사원이면 정확하게 감사를 했겠죠.
국토부에서 자체 감사했지. 공수처, 경찰, 검찰 다 뭐 했습니까?